기도로 서밋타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정말 나, 교회, 현장을 살리는 그런 깊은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기도수첩은 예언된 곳에 선 렘넌트입니다. 창세기 41장 38절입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오늘 성경 본문에는 요셉이 왕 앞에 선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주신 꿈과 비전이 이루어지는 현장입니다. 요셉이 역경을 이기고 관직에 올랐다는 내용이 핵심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애굽으로 보내신 이유를 깨달아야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항상 누려야 할 내용. 하나님이 요셉을 애굽으로 보내신 것은 이스라엘이 놓친 복음과 빼앗긴 빛의 경제를 회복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 자녀가 항상 누릴 것은 하나님이 다른 누군가가 아닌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복음 가진 우리와 함께 하시며 모든 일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계심을 믿고 고백할 때 낙심할 이유가 사라집니다. 요셉은 특별하고 대단했지만 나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꿈과 사명을 가진 사람은 누구나 특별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향해 유일한 응답을 준비하고 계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까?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는 곳으로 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면 하루가 달라집니다. 어떤 사람을 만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노예로 판 사람, 감옥에 보낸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고 복음이 전해지도록 하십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며 이 일을 통해 가장 좋은 방향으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고백하면 됩니다. 현실은 외롭고 어렵습니다. 곤경에 빠뜨리는 사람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방향을 본 사람은 상황에 속지 않고 응답을 누리면서 갈 수 있습니다.
깊은 질문은 예비 타이어쯤 되겠죠? 모든 일의 시작과 마무리는 물론 과정 전체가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다. 하나님 자녀에게 일어나는 어떤 일도 어떤 상황도 우연히 혹은 운이 좋거나 나빠서 생긴 것이 아니다. 하나님 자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그 사람도 만나게 하셨고 이런 사건도 겪게 하셨다. 신앙생활이 자동차를 운전해 길을 찾아가는 것이라고 한다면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핸들을 맡겨야 가야 할 곳에 가장 안전하게 갈 수 있다. 나는 원래 길눈이 밝고 운전도 잘한다며 악착같이 핸들을 쥐고 있지 않는가? 그럼 하나님은 언제 찾을 것인가? 혹시 타이어에 펑크가 나면 갈아 끼울 예비 타이어 정도로 하나님을 생각하지는 않는가? 복음을 마치 보험처럼 마음 한구석 남겨두고 있지는 않은지 스스로 질문해보자. 저는 오늘 메시지를 들어보면서 그 깊은 질문의 마지막 부분에서 복음을 마치 보험처럼 마음 한구석 남겨두고 있진 않나. 이 부분에서 제가 제 모습을 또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되더라고요. 꼭 문제가 생기면 처음 드는 생각이 어떡하지? 하다가 하나님 어떡하죠? 이렇게 되거든요. 그때 그제서야 좀 하나님을 찾게 되는 그런 것 같은데, 근데 그럼에도 하나님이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놓치지 말라고 오늘 하셨거든요. 그리고 오늘 새청수 메시지를 들었는데 오늘 기도처 메시지랑도 강단과도 너무 잘 흐름이 너무 맞아서 되게 놀라면서 말씀을 좀 묵상을 했는데요. 제가 오늘 메시지를 들으면서 제가 요즘 엄마가 계속 쇼핑몰을 해보라고 자꾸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저는 쇼핑몰 관련 업무를 하긴 했었는데 이걸 처음부터 제가 다 알아서 할 정도로의 저의 능력이 있나 싶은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걸 진짜 해도 되는 건지 뭔가 이게 내 달란트가 맞는 건지 하면서 되게 고민도 많고 생각도 많고 내가 이걸 할 수 있나 하면서 생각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이 부분 말고도 제가 항상 요즘 느꼈던 것들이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내가 이걸 할 수 있을 정도의 내가 능력이 되나? 난 너무 부족한 것 같고 난 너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난 어떻게 앞으로 살아가야 되지? 내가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뭔가 그러면서 그런 생각들이 되게 많았던 한 주간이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메시지를 들으면서 내 정체성을 다시 발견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위기는 평생을 봤을 때의 하나의 오늘이라고 하셨거든요. 위기는 그냥 과정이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응답 또한 과정이라고 하셨거든요. 그리고 위기는 새롭게 되는 기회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메시지가 너무 와닿더라고요. 내가 위기나 문제가 왔을 때, 그리고 응답이 왔을 때, 그때에 빠져서 매여 있고 흔들리는 것이 아니고, 속지 않고 내가 평생 중에 하나님께서 그 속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의 계획, 절대 계획을 봐야 하는 거구나라는 깨달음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붙잡은 정체성이 나는 정말 남은 자고 순례자고 정복자이다. 그러면서 내가 삶을 살아갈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나는 그냥 아무것도 없고 나는 아무것도 아닌 이런 게 아니고 나는 진짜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로 하나님이 부르셨다. 이 정체성을 좀 다시 한번 붙잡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션으로 붙잡은 게 날마다 5분, 정말 아침, 낮, 밤 기도도 정말 중요하지만 그와 뭔가 그 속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지만 날마다 5분 복음으로 나 그리고 현장, 시대를 살리는 진짜 깊은 시간 반드시 가져야겠다. 그리고 오늘 새청수 메시지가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다 들으셔서 정말 감사하네요. 그래서 이 메시지를 들으면서 정말 여기 계신 분들도 여기 계시지 않은 저희 대학부 렘넌트들 그리고 그냥 사랑교회 성도분들 모두 다 통틀어서 정말 이번 연도에 이 메시지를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들 속에서 정말 세계화, 복음화, 제자화, 교회화, 재생산화의 응답을 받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기도를 할 때 약간 기도 제목이 조금 더 새롭게 구체화되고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이제 언약 기도 후에 각자 묵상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는 곳으로 가게 하옵소서. 후대와 시대를 살릴 증인으로 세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